우리 시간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시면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으로는 구십일 쪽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교독해서 읽을 텐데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고 그리고 마지막 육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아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부근 각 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clears throat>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자리 앉으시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대림절이 시작이 되어졌죠. 오늘이 두 번째 주인데, 그 대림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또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대림절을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능동적인 기다림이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린다는 건 왠지 수동적인 느낌이잖아요. 근데 단지 수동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그분을 기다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삶을 이 시간 가운데 갖게 되어지는 거죠. 네, 특별히 첫 번째 주간 우리가 기다림과 소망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여러분 한 주 동안 지나오면서 그 소망 가운데 살아오셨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음, 음, 지난주에 이제 한국에서 큰 일이 있었죠. 그리고 그 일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아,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있기에 그 다음 그 다음을 놓고 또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들을 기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지난 한 주 여러 가지 마음들도 들었는데 그 가운데 아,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아, 그분이 소망 되시고 또 그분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소망을 갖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어, 했습니다.
에, 오늘은 <clears throat> 에, 이제 두 번째 평화, 회개와 평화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졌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완전한 영원한 평화가 우리 가운데 계속 있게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 부수시고 그 가운데 우리와 평화할 수 있도록 화목하게 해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평화할 수 있고 화목한 관계 속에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막힌 담을 허셔서 우리가 그 가운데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들을 열어 주신 거죠. 오늘은 특별히 대림절 설교 시리즈 두 번째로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네 가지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시대적인 배경, 즉 성경 역사적인 배경에 대한 부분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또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보니까 당시의 황제가 누구라고 이야기하냐면 디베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 통치한 지 한 십오 년 정도 되었을 시기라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디베료 황제는 로마 제국의 이 대 황제였습니다. 보니까 이십삼 년 동안 로마를 통치했던 황제이기도 합니다. 지금 십오 년째 다스리고 있는 그런 시기인 거죠. 그리고 빌라도가 나오죠. 빌라도가 뭐냐면 유대 총독으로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빌라도, 성경에는 빌라도라는 이름이 나오거든요, 여러 번. 근데 여기서 말하는 빌라도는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그 빌라도입니다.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본디오 빌라도. 네, 본디오 빌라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사건 속에 있었던 빌라도가 바로 여기에 나오는 빌라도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총독으로 있었다라는 표현을 하죠. 그리고 분봉왕으로 헤롯이 갈릴리아 분봉왕으로 있었고, 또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있었고, 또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당시에 분봉왕은 영토의 사분의 일을 맡아서 이제 그것을 담당하는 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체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사분의 일씩 나눠가지고 이쪽 지역, 이쪽 지역, 이쪽 지역. 그러니까 뭐냐면 지역 왕을 이야기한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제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오죠. 그 당시에 정치를 이끌어갔던 그 황, 그, 그 황제 또 그리고 분봉왕 총독 이야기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선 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당시에 대제사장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에 이름에 거론된 사람을 보면 당시에 정치 지도자 다섯 명의 이름이 나오고 또 그리고 그 종교 지도자 대제사장이었던 두 사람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정치 또 그리고 종교의 지도자들로 이들은 막대한 영향력을 발휘했던 인물들입니다. 그냥 소시민이 아니라 역할들을 굵직하게 또 큰 영향력을 미치면서 그 가운데 지도자급에서 일들을 했던 사람들의 이름들입니다. 큰 권력을 가지고 큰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당시를 주름 잡는, 주름, 주름 잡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시의 시대적 역사적인 배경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회개의 세계를 전파하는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아멘. 정치적인 지도자들의 이름도 나오고 그 다음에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이름들이 쭉 나오면서 있었던 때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대적 역사적 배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해요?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어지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누구에게 임했다고요? 어, 요한, 요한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요한. 삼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표현을 하죠. 삼 절에 보니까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그러면서 회개의 세계를 전파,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했으니까. 임하여서 말씀을 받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 일들을 누가 하냐면 요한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하는 자로 부름을 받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에게 주어진 사명, 요한에게 주어진 일, 누구로부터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임한 그 요한에게 임한 사명이 바로 이런 부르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을 이야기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세례 요한이라고 표현을 하죠. 세례를 주는 그 역할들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세례 요한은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는 사역을 감당합니다. 회개 세례를 전파하는 목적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위해서 이 회개 세례를 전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구원하실 것들에 대해서 미리 선포하면서 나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회개는 단순히 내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회개는 더 근본적으로 죄로부터 돌이켜 누구에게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단지 죄만 돌이키는 게 아니라 결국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회개는 단순히 내가 잘못했습니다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죠. 즉 회개는 단순히 악에서 떠나는 정도가 아니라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기초한 생명을 얻는 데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그 생명을 얻을 때 우리가 죄를 이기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회개는 골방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도 한다고요? 생활에서도 하는 것이다. 단지 골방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도 회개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 밑에 있는 문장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회개는 시작! 회개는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입술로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그 회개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거죠. 회개를 통해 우리 안에, 주 안에 생명, 그 생명을 우리가 갖게 되어지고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죄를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말씀은 이사야의 책에 예언된 말씀에 대한 성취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절 말씀인데 우리 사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아멘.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쓰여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 당시로 이야기하면 오천오백 년 전에, 오천 년이 아니라 오백 년 전에 이사야에 의해 예언되었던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라고 미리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광야는 아까 이야기한 빈들과 같은 의미입니다. 광야는 아무도 없는 곳, 오직 하나님과 대면하여 만날 수 있는 곳을 우리는 광야라고도 표현을 하죠. 또 빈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가 바로 누구냐면 세례 요한이라는 겁니다. 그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바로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라고 선포하는 그 일들을 맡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주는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라라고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의 오실 길을 곧게, 평탄하게, 평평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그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낮아지고 높아지고 또 곧게 되어지고 평평하게 되어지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이야기는 뭐냐면 길이 닦여지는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길이 닦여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평평하게 되어지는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선포하게 되어지는 거죠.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평탄케 하는 임무가 주어진 사명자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세례 요한에 의해서 성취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 예언됐던 그 일이 지금 세례 요한을 통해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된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뭐냐면 말씀입니다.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어져 있는 내 생각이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 건 뭐냐면 반드시 이루어지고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시기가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우리에게 많은 부분들이 주어져 있고 또 조국 대한민국 안에 국가적으로 어려운 일들이 지금 있는데 이 시간 시간들을 지나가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맡겨 드리는 거죠. 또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거죠. 아까 우리 이제 광고 시간에 변영환 집사님이 광고했던 것처럼 이번 주 금요일 날은 우리가 우리가 둘째 주에는 우리가 금요 열린 교대로 모이잖아요. 그날은 특별히 우리가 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까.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맡겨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또 하나님이 통치하셔서 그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뜻 가운데 풀어가시고 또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것들에 대한 기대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거잖아요. 왕도 또 백성들도 또 모든 사람들도 결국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자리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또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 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도 세례 요한을 통해서 평탄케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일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성취하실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육 절 말씀인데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모든 육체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하시고 세례 요한을 통해 죄사함의 세례를 전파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당시에 활동했을 때 아까 봤잖아요. 우리가 정치 지도자들, 아까 이름 다섯 명, 그 황제도 나오고 총독도 나오고 분봉왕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그리고 거기 또 뭐냐면 대제사장에서 두 사람의 이름도 나와 있잖아요. 당시의 권세, 당시의 권력이 엄청났습니다. 특별히 로마의 황제로서의 권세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말씀 가운데 누구를 주목하고 있냐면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쭉 보는데 누구를 주목하냐면 세례 요한을 주목하게 합니다. 당시의 권력자들, 당시의 정치 지도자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마치 어떤 것 같은 느낌이 드냐면 역사 속에 존재하는 사실, 역사 속에 존재하는 그 배경, 그러니까 그 우리가 무슨 연극이나 이런 걸 한다고 하면 꼭 무대 배경 정도, 무대 배경 정도. 그리고 그 가운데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의 길을 예비케 하는데 세례 요한을 쓰시는 거예요. 근데 주인공은 또 세례 요한이 아닙니다. 누가 주인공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 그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또 그 가운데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선포하게 하시고, 그리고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당시에 있었던 정치 지도자들이 그냥 단지 무대 배경처럼 그렇게 쓰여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내가 뭔가 정치적으로 아니면 내가 뭔가 종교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돼서 뭔가 큰 자리를 이루는 것, 어쩌면 단지 무대 배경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맡겨진 사명을 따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말씀을 따라 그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일에 하나님 사용하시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가운데 주인공은 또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가 쓰임받게 되어지고 또 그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일들이 생겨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대림절의 이 시즌을 지나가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지 나를 위해, 단지 우리 가정만을 위해, 단지 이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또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가정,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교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나라, 민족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 안에서 내게 주신 역할은 무엇인가, 또 그 가운데 순종함으로 그 역할들을 감당해 나아가는 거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시고 그 가운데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셔서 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되어지는 거죠. 이 대림절의 시간이 우리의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 또 발견하는 시간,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맛보도록 돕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세 가지를 했다는 얘기 했었잖아요, 지난주에. 뭐 했다고 혹시 기억나십니까? 세 가지? 기도하고 금식하고 구제했다라는 이야기 했잖아요. 그것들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소망을 갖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특별히 이번 한 주 평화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우리가 평화의 삶을 살아가는 자, 또 화목해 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거죠. 또 금식하며 나아가는 거죠. 또 그리고 구제하며 사랑을 내보내는 거죠. 음, 감사하게 이번 한 주 이제 우리가 평화의 주간을 보낼 텐데, 이번 주 수요일 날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우리 이제 과테말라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모여있는 모빌촌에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 이불 선교에서 우리가 헌금도 하시고 기도해 주셨잖아요. 그게 모여졌어요. 그 모여진 것을 가지고 지금 이제 그 블랭킷 이불 지금 준비해 놓고 이번 주 수요일 날 이제 가서 나눠주기도 하고 또 이제 공연도 하는 시간들을 갖게 되어질 텐데, 어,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을 단지 불쌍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사랑을 전해주는 거죠. 이렇게 전해주고 또 전해주고 또 전해주고 또 언젠가는 그 사랑을 받았던 그 친구들이 지금 아이들인데 그 친구들이 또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또 전해줄 수 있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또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지다 보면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이제 그런 사랑이 가득한 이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또 우리 열린 교회가, 또 우리 가정이 그렇게 쓰임받는 은혜 가운데 마음껏 드릴 수 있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평화이십니다. 이미 오신 예수님, 지난주에 이렇게 탄생하신 예수님, 또 우리와 우리의, 우리 가운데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는, 또 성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예수님, 또 다시 오실 재림의 그 예수님, 그 평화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감으로 어쩌면 평화가 없다라고 말하는 이 세상 가운데 여기 평화가 있어, 평화가 이런 것이야 라고 우리가 삶으로 또 말로 또 표현해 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